뭐. 우리 봉봉이 미친 비주얼. 어? 은단이도 이리 와. 은단아. 엄마 <laughs> 뱉어버려. 먹어. 오늘은 동생 안 때렸어요. 뱉어버리냐? 너 좋아하는 거잖아. 어? 거부? 웬일이지? <laughs> 야. 저 가스나가. 알았어, 알았어. 추를 하나 더 줄게. 엄마, 아름답다, 아름다워. 우리 봉봉이 뒤태 좀 보소. 너무 아름답다. 알았어. 봉봉아, 추루. 자, 이리 와. 봉봉 이리 와. 뭐 신기 불편이네. 뭐 주지? 이거. 닭고기 맞죠? 닭고기 맛? 아이, 그냥 우리 두 까칠한 아가씨들 그냥. 어? 응? 우리 은단이는 몸에다 뭐 하는 걸 뭐 싫어하니까 그냥 일부러 안 해요. <laughs> 이것은. <laughs> 자, 아나, 닭고기만. 은단이는 이거만 좋아하지? 자. 이리 조신한데, 응? 동생은 그렇게 두드러 패냐? 또 바닥에 닿을, 가시나 그냥. 추루를 하나 줬구나. 잠깐만. 은단이도 줄까? 대박이, 대박이, 대박이. 자, 두 아가씨들 그냥 진짜. 야, 여봐라. 이거 뭐게? 어떡하지? <laughs> 수명이 다 했네. 야, 이거 진짜 산 게 아니라 오다 주웠나 보다, 이거 진짜. <laughs> 뭔 퇴장. <laughs> <laughs> 곰이냐? 씩씩씩씩씩. 은단이도 해? 은단이 싫어해? 봉봉아, 먹고 이거 좀 풀자. 우리 통이 왔다. 통이 좀 해줘야겠다. 응? 아, 정말 세계의 미녀.